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장수, 영주시 장수면 갈산리에 가면은 의산서원이라고 있습니다. 의산서원에 그 편액은 의산서당이라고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을 서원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의산서원 옆에 의문의 그 소나무 벌채가 어, 벌채한 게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이게 문화재 구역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영주방송, 영주방송의 기사를 중심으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영주방송 기사를 보게 되면은 경북 영주시 장수면 갈산리 의산서당 의산서원 옆 의문의 소나무 벌채, 이게 문화재 관리구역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요. 거기 보면은 의산서원 해가지고 경상북도 기념물 제백칠십이 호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약간 옆에 보면은 영주 이계림 문중 소장 문적이라 이래 돼 있는데, 이것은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유형문화재 제삼백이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clears throat> 경북 영주시 장수면 갈산리 의산서원 옆 소나무 벌채에 관한 뒷이야기가 지난해, 지난해 연말쯤부터 계속 내려오고 있는데, 에, 이것이 어떻게 해서 잦아지지 않고 이게 계속 말이 이어져 오고 있는가 해서 제가 이 취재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 보면은 여기에 의산서원이 이렇게 보이고 의산서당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 우측에서부터 좌측으로 읽어나가야 됩니다. 의산서당 이렇게 돼 있고, 이 벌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벌채 당시 작년 말이 작년 말에 에, 근무하고 있었던 장수면에, 지금은 면장이 인사이동으로 바뀌어가지고 지금 면장은 모를 것 같고, 지난해 근무하던 면장 오모 면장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를 하니까 모르는 일이다. 어? 더 알고 싶으면은 산림과에 알아보세요 하는 대답만 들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는 거의 아는 지형이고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있기 때문에 제가 현장을 한번 찾아보기로 했어요. 찾아보기로 했는데 첫날은 찾아서 찾아갔는데 찾을 수 없었고, 두 번째 날에 또 내가 저 이 시도를 했습니다. 시도를 했는데 에, 역시나 큰 성과는 없을 듯 했는데 한 지인의 도움으로 현장을 갈 수가 있었습니다. 현장에 가보니까 현장은 원래 분묘가 하나 있었고 또 새로 이렇게 매만져 놨는 그런 매장이 돼, 새로운 매장 묘인지 하나 있고 이장을 해왔는 건지 이렇게 나란히 합장된 분묘가 주변이 정리가 잘 된 그런 분묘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한국 유교 사상의 분묘 문제를 이렇게 보면은 분묘 신고를 하는 것이 법 절차에도 맞고 원칙이지만은 일일이 이거 신고하는지 안 하는지 잘 몰라요. 그렇고 이게 지금 신고가 안 된다 그래도 일반 분묘 같은 경우에는 음, 지방관서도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닌가 하는 그렇게 에, 보이는 통념, 통념적인 그런 개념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취재를 마치려 하다가 왜 소문이 이렇게 오래 질질 끌고 내려온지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의산서원이 가만 생각해보니 경상북도 기념물 백칠십이 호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영주 이계림 문중 소장 문적이라 하는 이 유지 유물이 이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삼백이십구 호예요. 그래서 아, 이게 문화재 문제인 것 같구나 하는 것을 제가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거는 누군가가 함부로 얘기를 잘 안 해줘서 취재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경내에는 보면은 이철우 경상북도지사하고 임종식 경상북도 교육감이 기념식수회를 하고 어, 석재 비석도 돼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십일 날 이렇게 딱 적혀 있는 비석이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지금 공사한다 하는 그런 입간판, 안내 입간판은 없지만은 영주시가 합법적으로 공사를 하는데도 이렇게 말썽이 많은가? 아까 그 오면 면장은 잘 모른다 그랬는데, 그리고 의산서원을 관장하고 있는 그 면장이 모른다, 어? 시의 산림과에 알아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게 어쩌면은 문화재 보호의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는 게 아닌가. 이게 지금 이렇게 막 소나무를 벌채를 해가지고 그냥 아무렇게나 야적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물어보는 과정에서는 가흥동, 영주시 가흥동에 살고 있는 디모 씨는 일반인들의 그런 분묘는, 분묘나 이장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탓할 수 없지만은, 니도 조상 있고 나도 조상 있으니까 별로 탓할 건 없지만은, 만약에 이게 문화재 주변을 손대는 데는 이 법 절차가 굉장히 까다롭고 어렵고 함부로 해서도 안 된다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렇다 그러면은 문화재 관리를 하는 데는 이 개인의 돈보다는 정부 자금이, 정부 돈이 들어가고 있는 이런 문제이고, 문화재 개보수 한다거나 그 안에 풀 한 포기 하나 뽑는 것까지도 그 계통을 밟아서 승인이 난 이후에 해야 되는데, 에, 상당히 이 문제는 어려워 보이는 것 같다. 그래서 이 소나무 벌채와 에, 주변, 주변 훼손 이 상태에 있는 의상, 의산서원의 에, 이, 이 새로운 분묘 하나하고 소나무 몇 그루가 어, 벌채되어 있는 이 상황이 문화재 보호구역 안에 있는 그런 행위라 그러면은 영주시의 적법한 관리가 요구되는데, 이게 취재가 조금 어렵더라도 제가 좀 더 취재를 해서 다시 한번 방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소나무가 벌채되어 있는 장면이고, 어, 기념식수를 했는 도지사와 교육감의 비석이고, 돌비석이고, 어, 이건 의산서원이고, 이거는 의산서원은 에, 경상북도 기념물 제백칠십이 호로 지정되어 있고, 영주 이계림문 중 소장 문적은 경상북도 유형문화재 삼백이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지만은 후속 방송을 빠른 시일 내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